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서귀포에 또 왔답니다. <laughs> 서귀포에 올 때마다 어, 진짜 그 설레는 마음으로 오거든요. 음, 아이들은 잘 있을까? 별 탈은 없을까? 그리고 연휴 동안 제주도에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어, 유치님들 비롯해 가지고 구독자님들이 걱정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제주도 무사하냐고. 어, 그래서 어, 제가 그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에 이렇게 왔는데 별 탈 없이, 네, 아주 잘 있습니다. 잘 있고 어, 아이들도 조금 더 자리를 잡은 것 같은 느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어, 활기 있어 보이고 어, 생기 있어 보이고 어, 그런 거를 하나하나 어, 눈맞춤 하면서 확인을 했습니다. 어, 요렇게 제가 이제 행운목 하나를, 응? 아니 <laughs> 사랑무. <laughs> 행운목이 왜 나오는 거야? <laughs> 여기 사랑무 제가 사가지고 잎장을 다 떨구었어요. 이거 키울 줄을 몰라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약간 물을 좀 많이 주고요. 비도 좀 맞췄고요. 제주시에서. 그리고 이제 얘가 약간 반그늘 쪽에 키우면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반그늘 쪽으로 왔어요. 음, 통풍이 조금 잘 되는 하우스에. 그래서 이쪽에 놓으니까 어, 애들이 아무래도 이렇게 잎장이 어, 잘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주시 거리대에 놨었는데 어, 서, 이제 서귀포로 갖고 와가지고 하우스에 이렇게 그늘 쪽에 금다육이 있는 쪽에 놓으니까 어, 조금 더 생기를 찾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쪽에 어, 금다육이들도 아, 보면은 진짜 너무너무 어, 얘 원래 뽀글이었거든요. 뽀글이었는데 진짜 이제는 제가 요쪽에 이제 큰, 원래는 요, 요 이게 모주 잎장들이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가위집을 내주니까 어 거의 이제 어 모주의 잎장은 없어지고 그 뽀글이었던 자구들이 굉장히 성장세를 보이면서 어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생기 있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이쪽 금다육이도, 네, 자리를 점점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그 굉장히 그 좀 잘 키워보려고 했던 애가 이제 요 녹영이죠. 녹영이 진짜 얘가 뭐 너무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조금 어 만족스럽습니다. 네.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커주고 있어 가지고 아, 진짜 너무너무 어, 신통방통하고 그렇습니다. 음, 지금 이렇게 제가 오늘은 물을 줬어요. 어, 조금 지금 하우스 전체적으로 건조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시기적으로 아직 그렇게 막 더위가 오는 때가 아니어서 이제 물을 줬고요. 그리고 삼 일 동안 내내 밖에 있는 애들은 비를 맞아 가지고 비보약을 먹었는데 하우스 안에 있는 애들은 어, 비를 맞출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 구독자님은 일일이 다 밖에 내놔 가지고 비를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laughs> 밖에 내놓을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물을 줬답니다. 네. 아유, 물, 물, 그 물만으로도 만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요렇게 콤프토니가 또 꽃을 폈어요. 얘 되게 아, 막 쭈글쭈글 해가지고 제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음, 쭈글쭈글 했던 애는 요렇게 또 탈피를 하면서 통통한, 어, 새로운 또 자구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또 요렇게 탈피해 가지고 있는 애는 꽃대도 보여주고, 그래서 아이고 아주, 어, 좀 기다리고, 네, 좀 참고 인내를 갖고 기다리면 요렇게, 어, 예뻐지는 게, 어, 다육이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이쪽에 자리 조금 못 잡는 애들도 있는데 살짝 살짝 뿌리 없는 애들 들춰보니까 이제 새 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주고, 지금 오월 초잖아요. 어, 오월 초니까, 어, 한 달이면 좀 뿌리를 잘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장마가 오기 전까지는 뿌리를 잘 내려주지 않을까, 어, 그런 기대를 합니다. 어, 그리고 생각 외로, 음, 제 하우스는 그렇게 물이 잘 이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얘는, 어, 얘도 아직 색감을, 어, 유지하고 있죠. 그리고, 어, 얘 블랙스완도 안에 이렇게 초록기가 올라오고는 있지만, 어, 그래도 아직은, 어, 봐줄만 합니다. 네, 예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멕시코 마리아도, 어, 요렇게 아직 색감이 좋아요. 어, 색감이 좋고, 얘 이제 애플도 굉장히, 어, 색감이 주황빛이 돌면서 굉장히 예쁘죠. 네, 여기 옆에 핑크도, 어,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조금 국민이들은 워낙 이제 좀 다 이제 자리를 잡은 애들이어 가지고 이제 볼 때마다, 예, 너무너무 예뻐요. 이 핑크 루비도 아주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프리린제는, 어, 자구까지 또 내주고 있어요. 어, 자구 내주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제가 항상 예뻐하는, 네, 이 에보니 흑사 <laughs> 너무 예쁩니다. 까만 라인을, 어, 이렇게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통통하고 환엽이고, 아우 얘는 언제까지 여기 놔둬야 될지 또 이제 독립을 시켜야 될지, 예, 이렇게 고민이 아직은 되는데 지금 모습이 너무 예뻐 가지고, 어, 분갈이를, 어, 아마 이제 가을쯤에는 조금 독립을 시켜 가지고 키워줘야 되나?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쪽에 창들도 네, 모습이 진짜 뭐 별 탈이 없어요. 그냥 그대로 예쁜 모습, 예쁜 라인, 또 여기에 보면 제가 엄청 예뻐라 하는 슈퍼클론 건강하고요. 그 옆에 엘코온 철화도 너무 예쁘죠. 생얼도 예쁘고 철화 엮임도 예쁘고, 네, 그리고 이제 블랙킹도, 네, 저 꽃대를 뽑아주고 싶었는데 오늘 물을 줄 거라서 또 혹시 잘못될까 싶어가지고 꽃대를, 어, 안 뽑아줬어요. 어, 마음은 진짜 꽃대 뽑아주고 <laughs> 싶은데, 예, 꽃대 이거를 제거해주면 모습이 훨씬 예뻐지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어, 꼽아주, 뽑아주고 싶었는데 그냥 꾹 참았습니다. 네, 또 잘못되면 안 되니까. 어, 지금도 이렇게 꽃대를 아직은 올리고 있어요. 얘는 오렌지 멀로인데, 음, 오렌지 멀로도 뭐 그렇게 뭐 애먹이지 않고, 어, 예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 가지고, 어, 굉장히, 어, 예쁜 아이입니다. 온슬로우도 물을 주니까 색감이, 어, 더 도드라지게 예쁘고요. 여기 원종 엘리자베스도 색감이, 어, 이렇게 굉장히 그, 어, 나는 원종 엘리자베스야 라는 색감을 갖고, 음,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애들도 굉장히, 어, 이렇게 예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 가지고 여기 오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보면 색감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제가 <laughs> 다른 요즘에 연휴 동안 여기저기 이제 다육맘님 하우스도 가고 다육 카페도 가고, 어, 구독자님들을 조금 만, 만나 뵈러 다녔어요. 맛있는 점심도 먹고, 그러니까 소통하는 시간을 조금 가졌습니다. 가졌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나도, 어, 나름 열심히 이제 다육이를 키운다고 생각을 하면서 키우죠. 어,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긴 하죠. 어, 하지만 제가 어쨌든 제주도에서 아직까지는 유튜버를 제주, 그러니까 다육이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어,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어떤 책임감을 조금 갖게 됐어요. 어, 그래서 제가 뭐 그렇다고 다육이에 대해서 전문가가 된 정도도 아니고 고수도 아니고 아직도 이제 뭐 다육이 없는 다육도 많고 그 다음에 이름도 이제 다 모르죠. 그러니까 얼굴 보면 이름 모르는 애들이 천지죠. 왜냐하면 이름표 없으면 저는 진짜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laughs> 뭐 저한테 있는 애들도 이름 다 모르는데 뭐 다른 뭐 구독자님 하우스 갔다고 제가 뭐 이름을 이렇게 얼른 얼른 알아볼 수 있겠어요? 어, 아직은 왕초보인 게 맞더라고요. 어, 그렇지만 어, 그래도 쟤는, 저는 이제 중간에 조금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유튜버로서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참 감사하고 고마운 그런 연휴였어요. 어, 많은 분들이 어, 그 뭐라 그럴까, 어, 소통을 하고 싶어 하시고 또 그만큼 조금 기대를 해주시는 부분도 있고, 어, 그렇더라고요. 제가 뭐 어떠한 역할로서 잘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유튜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대를 조금 해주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임감, 음, 그런 걸 조금 느끼는 그런 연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능력이 있다고 할 수 없어요. 능력이 없죠. 뭐 제가 뭐 이쪽으로 전문가도 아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오라고 하면 찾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조금 중간 역할을, 가교 역할을 해달라고 하면 또 해드리고, 그게 이제 제가 하는 유튜버로서의 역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연휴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더 다육이를 열심히 키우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의 의견도 조금 듣고 그리고 다른 분들의 모습도 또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연휴였답니다. 네, 오늘도 저는 이렇게 내 다육이도 굉장히 예쁘고, 어, 사랑스럽고 다육이 보면서 행복하고 그렇긴 하지만, 어, 다른 다육맘님들도 다육이를 보면서 정말 정말 많이 행복해 하는구나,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다육맘들은 다 똑같은 마음이구나, 이런 거를 느끼는, 어, 그런 날이 되었답니다. 아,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맞, 맞다라는 거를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어, 어떠한 그 도움이 되면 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네, <laughs> 시간 되는 대로 <laughs> 어, 영상으로서 여러분들한테 만나 뵙고 그 다음에 소통하고 어, 그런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삼 일 연휴 동안 어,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행복하셨는지요? 어, 그리고 오월 달은 감사의 달이잖아요. 어, 모든 분들한테 감사하고 부모님한테 감사하고 아이들한테 감사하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감사하는 그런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